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산책처럼 사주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또 저는 산책을 나왔습니다. 네, 야간 산책을 특별히 좋아하는 건 아닌데요, 부끄러워서요. <laughs> 네. 그리고 날도 더운데 이렇게 더운 날 야간에 산책하는 것도 또 뭔가 기분이 상쾌하고요. 그리고 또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도 그동안 정적인 이미지, 왜 사주하시는 분들이 대단히 정적이잖아요. 그런 데서 좀 탈피해서 이렇게 운치 좋은 밤의 공원을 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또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이고, 네. 카메라가, 네. 그리고 제가 지난번에 그 송도에서 촬영을 했잖아요. 인천 송도에 있는 공원이었어요. 센트럴파크라고. 근데 저는 송도에 살고 있지 않습니다. 네. 그 공원은 제가 대단히 좋아하는 공원이에요. 그래서 새벽에 가서 새벽에 찍고 <laughs> 네, 서울 사는데 거기까지 왔다 갔다 했습니다. 그쵸? <laughs> 그리고 지금은요, 저희 집 주변에 있는 공원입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감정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마 우울감 때문에 고통스러워 하셨던 분들, 그 감정이라는 것에 대해서 참 많이 생각해 보셨을 것 같아요. 저도 마찬가지고요. 내가 왜 우울한가? 어느 순간 되면 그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그 생각을 하다 보면은 결국에 나의 감정 때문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제 3자의 입장에서 냉정하게 나의 모습을 보면은 실패하는 게 당연하고 갖지 못하는 게 당연한데 나는 갖고 싶었고 성공하고 싶었으니까 우울한 거잖아요. 그쵸. 잔인하지만 사실이죠. 그럼 그 감정의 원인은 어디로부터 왔는가? 그거를 또 보면요, 너무 당연한 얘기인데요. 나의 기대감, 그리고 때로는 나의 욕심으로부터 왔다라는 거죠. 그럼 그렇게 생각해 보면은 감정을 없애면 되지 않을까? 그 생각이 자칫 잘못하면 들을 수 있습니다. 이따가 뒤에 말씀드리겠지만 그건 말도 안 되는 얘기고요. 이를테면 이런 거죠. 내가 열심히 자격증 시험 준비를 했는데 떨어졌단 말이에요. 그럼 우울하죠. 나는 열심히 노력했는데 떨어졌으니까 우울한 감정이 들겠죠. 붙겠다라는 기대감이 있었으니까요. 근데 엄밀히 따지면 그 시험에서 붙을 인원은 정해져 있는 거고, 내가 만약에 시험에 붙잖아요? 그럼 나보다 노력을 더 했거나 나보다 천재성이 더 있거나 나보다 더 운이 좋은 누군가가 떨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럴 수는 없겠죠. 아무튼 난 떨어진 거니까요. 그리고 거기에 수긍을 하면 되는데 그게 안 된다라는 거죠.
우리는 사람이고 감정이 있고 그렇게 욕심이 있고 또 기대감이 있으니까요. 그게 참 어려운 일인 것 같습니다. 남녀관계도 마찬가지죠. 남녀관계라는 거는 정말 감정으로 수반이 되는 거잖아요. 또는 가족관계도 마찬가지죠. 자, 우리가 10분 양보해서 그 감정 때문에 우울하니까 그 감정을 배제하고 대단히 냉철한 이성으로만 생각을 한다고 가정을 해봐요. 그럼 우울할 일이 없겠죠. 근데 우리는 그럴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내가 아끼는 남자, 내가 아끼는 여자, 내가 아끼는 반려동물, 또는 내가 아끼는 자식, 또는 내가 아끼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그리고 그 무엇도 아니라면 내가 아끼는 반려동물, 또 내가 아끼는 그 어떤 무형의 무언가는 있으니까요. 그러니 결국 그 감정이라는 거는 우리 곁을 떠날 수가 없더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좋아요. 감정 때문에 우울한데 그 감정을 없앨 수 없다는 걸 알았어요. 그 우리한테 남아있는 길은 과연 무엇일까요? 저는 그 명리학을 공부하면서 마치 그 답을 찾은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제 채널에서 늘 말씀드리잖아요. 음과 양. 감정이 있기에 냉철하게 전체를 보는 이성도 존재할 수가 있는 거겠죠. 그렇다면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그 둘의 조화를 이루는 게 맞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에 내 자식이 있어요. 어느 부모든 내 자식이 제일 잘 됐으면 해요. 그런데 내 자식이 대학을 자꾸 떨어져요. 그래서 너무 괴롭대요. 방에 틀어박혀서 울어요. 당연히 슬퍼야죠. 내 자식이니까. 슬픈 감정이 드는 게 맞겠죠. 근데 한편으로는요, 내 자식이 그만큼 노력을 안 했구나. 또는 내 자식이 다른 자식들보다 천재성이 떨어지거나 또는 운이 안 좋구나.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야죠. 남녀관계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한 커플이 있다고 생각해 봐요. 근데 사귄 지 한 달도 안 됐는데 여자아이가 남자아이를 못마땅해 해요. 그리고 그 한 달 사이에 헤어지자는 얘기를 5번, 6번씩 해요. 그럼 그 여자아이는 남자아이를 좋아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럼 남자아이는 그 여자아이 마음에 들도록 노력을 하거나 아니면 헤어지는 게 당연하구나 라고 받아들여야 되겠죠. 그런데 무조건 그럴 수가 없더란 말입니다.
내 자식이요, 내가 사랑하는 인데 어떻게 그러겠습니까? 그렇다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 두 개를, 그 중앙을, 밸런스를 맞추어서 가자라는 거죠. 슬퍼하되 슬픔에 잠식되지 말고, 행복해하되 지나치게 그 행복에 또 매몰되지도 말고, 그리고 시시때때로 점검을 하자는 거죠. 내가 나의 감정으로 인해서 너무 슬픔에 잠식되진 않았는지, 또는 내가 내 감정으로 인해서 그 행복감에 아무것도 못 보고 있지는 않은지, 그런 자세가 우리한테 필요하지 않을까. 그리고 음과 양의 조화를 논하는 역학의 이치에도 맞지 않을까, 그 생각을 해봅니다. 근데 이게 말이 쉽죠. 정말 어려운 일이라고 생각해요. 제가 이런 생각 그리고 이런 역학을 공부하면서 제 젊은 날에 어떤 강사 경력이 도움이 될 때가 참 많더라고요. 저는 제 학원을 운영하면서부터는 좀 형편이 어렵거나 이런 아이들을 좀 많이 도와봤어요. 금전적으로. 사람이 그러면 기대감이 생기잖아요. 근데 이 아이들이 대학에 잘 가고 나서 뭐 인사 오는 건 바라지도 않아요. 근데 오히려 뭐 카톡 한 번 없고 그것도 바라지도 않아요. 오히려 뒤에서 저를 욕하고 다녀요. 저 선생님은 호구다. 호구 잡기에 너무 좋다. 그래서 내가 대학을 갔다. 저 사람 잘 구워 삶으면은 불쌍한 척 해가지고 돈이 나올 수 있다. 그런 얘기가 그냥 제 3자를 통해서 들리는 것도 마음이 아픈데 직접 듣게 되면 더 마음이 아파요. 그래서 저는 제 학원을 운영하면서 상처를 정말 많이 받았어요. 어른들이 무서워서 아이들을 가르치려고 택한 거였는데 상처를 정말 많이 받게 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자기 방어 본능이 생겼겠죠, 저도. 그리고 문득 드는 생각이 있었어요. 그래, 나는 교육자다. 교육자는 기회를 주는 사람이다. 기회만 주면 된다. 그리고 상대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기회를 줬을 때 그걸 당연하게 여기거나 또는 나 그동안 힘들었는데 로또에 당첨됐구나 하고 자기의 권리라고 생각할 수도 있다. 그건 너무나 당연한 거니까 한 번만 기회를 주지 말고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기회를 주자. 만약에 그랬는데도 그 아이가 그 기회를 기회라고 생각지 않고 이용하려고 한다면 그때는 차라리 다른 아이들에게 기회를 주자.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냐면 제가 거기에 신음하고 마음 아파해봤자 결국에 저는 교육자인데 많은 사람들한테 기회를 줘야 되는데 제가 신음하느라고 다른 아이들한테 기회를 줄 수가 없단 말입니다. 그리고 그 아이한테 붙어 있어 봤자 이미 확률적으로 그 아이는 6번, 7번 기회를 줬는데도 달라지지 않았잖아요. 차라리 그 시간에 다른 건실하고 하지만 불우한 그런 아이들을 도와주는 게 훨씬 효율적이겠죠. 그런 생각을 제가 저를 보호하기 위해서 했는지 아니면 정말 합리적인 생각이었는지는 지금도 모르겠습니다. 다만 확실한 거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부터 제 마음이 조금씩 안정이 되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즉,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감정과 이성을 적절히 밸런스를 맞췄달까요? 물론 사람이니까 마음 아프죠. 그런 아이들이 저를 이용하고 또 더 나아가서는 눈에 보이게 저를 더 이용하려고 할 때는 마음이 많이 아픕니다. 그런데 한편으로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성적으로 생각하잖아요. 그것도 역시 이해가 돼요. 미워할 것도 없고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겁니다. 우리 모두 행복하고 싶잖아요. 행복하지 않다는 건 불행하다는 거고, 불행하다는 것은 우울하다는 거고요. 그리고 누구는 진짜 불행한 환경에서도 행복해야 하잖아요. 그렇다면은 그 불행은 감정으로부터 오는 걸 거고요. 그리고 그 감정은요, 우리의 욕심, 기대 때문에 오는 거겠죠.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저마다 소중한 것이 있기 때문에 기대와 또 욕심이 생길 수밖에 없고요. 그러면 감정이 생길 수밖에 없겠죠. 그렇다면 여태 말씀드린 것처럼 그 감정과 이성의 밸런스를 맞추면 어떨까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대단히 잔인한 얘기인 것 같아요. 근데 하지만 역학은 그렇게 잔인합니다. 물론 인간의 관점에서 잔인한 것 뿐이죠. 실제로 그걸 잔인하다고 생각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게 자연의 이치니까요. 우리 인간 입장에서 인간이 이기심을 갖고 있으니까 그걸 잔인하다고 여기는 건 아닐까, 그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 여름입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늘 말씀드렸다시피 화기운이 강해질 때니까요. 저마다 수를 바라보게 되고요. 이 수는 누군가에게는 우울감, 누군가에는 무기력감, 또 누군가에게는 깊은 성찰의 시간이 될 것입니다.
저도 그 중에 하나고요. 네. 또 이렇게 신나게 밖에서 산책하면서 영상 촬영하다가 어느 순간부터 못 올릴지도 몰라요. <laughs> 네. 아, 이거 너무 부끄러워요. 사람들이 막 언제 나타날지도 모르겠고. 네, 저는 유튜버 하기는 글렀나 봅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언제 시간 되면요, 그때 그 송도 센트럴파크 공원에 가서 정말 예쁜 영상 한번 찍고 싶어요. 그 공원이 정말 예쁜데 제가 기술이 없어서 그렇게 못 찍은 게 조금 아쉬웠거든요. 네, 여러분들, 밤이 깊었습니다. 앞으로는 종종 이렇게 산책하는 영상 올려드릴 테니까요. 대리만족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